안녕하세요 여러분, 차알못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고 아이고, 예, 새벽이라서 목이 좀 잠겼네요. 예, 일을 하다가 잠도 깰 겸, 네, 요거를 달러 왔습니다. 예, 지금 새벽이라서 너무 어두워서 후레쉬를 켰는데요. <laughs> 이제 페달이죠, 그죠? 네, 제가 이 페달을 산 이유가 있어요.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라는, 네, 제 사랑 알리익스프레스, 네, 한 2만원 정도 산 것 같은데, 네, 역시나 저를 반겨주네요. 네. 이 모양이에요, 이 모양. 참 이런 나름 고급 세단의 페달이 이렇게 플라스틱입니다. 그리고 옆에도 아무것도 없어요, 발 놓는데도. 그래서 요거를 조금 지금 갈아 보려고 합니다. 가는 게 엄청 어렵다고는 하더라고요. 일단 갈아보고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구성을 일단 보니까요, 옆에 그냥 발 놓는 애는 양면 테이프로 붙여야 되고요. 그리고 네, 엑셀은 이렇게 홈이 있어서 이게 고무인 것 같아요. 고무로 이게 밀어넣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. 네, 브레이크 페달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요. 이 브레이크 페달이 거의 손이 찢어질 정도로 집어넣어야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조금 불안하긴 하네요. 이렇게 공구가 있으면 금방 들어간다고 하는데 차알못인 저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<laughs> 일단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거를 좀 빼려고 봤더니 사이즈가 좀 크더라고요. 그죠? 네, 이거 위에 덧붙이는 게 아니라서 봤더니 얘를 이렇게 뺄 수가 있네요. 어우야, 내 맘대로 이렇게 빼도 되나 모르겠네. 오, 빠진다, 빠진다. 아. 어우야. 어우, 빠졌습니다. 오, 와, 허접하기 그지없네요. <laughs> 쇳덩어리예요. <laughs> 네, 여기에다가 이제 이거를 한번 씌워보도록 할게요. 와, 진짜 힘드네요. 아, 설치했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이거보다는 훨씬 낫죠? 그죠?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아, 마음에 드네, 이 정도면. 아, 근데 손이 너무 아파요. 아, 아파, 빨개졌어. 네, 그 다음 나머지도 설치 한번 해보고, 이번에는 엑셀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옆에도 지금 완료했습니다. 아, 괜찮네요, 나름. 생각보다 여기는 좀 붙이기 쉬웠어요. 이제 마지막 여기 데드 페달인가요? 얘는 그냥 뜯으면 돼요. 아, 이제 다 할 수 있겠다. <laughs> 네, 요거 뜯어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거 여기가 약간 부직포 같은 건데 이런 거 붙여도 되나요? 제가 잘 몰라서 한번 해보죠 뭐. 이거는 카메라를 찍으면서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쭉 뜯어서 방향을 잘 모르겠는데, 요거를 요 방향 맞나? 짧은데? 긴데? 네, 짧은 게 아니고. 어이, 너무 더럽네요, 차가.
뭐지? 그럼 이거를 걷어내고, 아우, 차가 좀 많이 더럽네요. 여기다 붙이는 게 아닌가? 맞는 것 같은데? 뭐 사이즈가 안 맞네요. 여기가 걸려요 이렇게. 뭐지? 잘못 샀나? 모델 S용이라 그래서 샀는데 이렇게인가? 반대로인가? 아닌데? 여기 맞는 것 같은데? 제가 이거 알루미늄을 자를 순 없고, 기스 났어. 아, 안쪽으로 밀어넣는 건가요? 밀어넣을 수 있나 보다. 이 사이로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자, 붙였습니다. 오, 됐네. 자, 보시면, 자, 이렇게 페달이 3개가 붙어 있습니다. 한 감성 마력이 한 5 정도 상승한 것 같아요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. 한 2만 얼마 정도 하는 것 같은데, 단점이 있다면 손이 굉장히 아프다는 거. 어우, 손 되게 아파요 지금. 그거 말고는 뭐 보기에는 괜찮네요. 네. 자, 이렇게 해서 <laughs> 네, 굉장히 쓸데없었던 감성 마력만 올려줬었던 알리익스프레스발, 네, 페달 설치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되게 소소해지네요 이제 유튜브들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 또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인사드릴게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